자, 반갑습니다. 어, 지금 여러분들 요 보시는 요 배경 그림 댐이죠. 댐. 어, 콘크리트 아치형 댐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사진을 수집하다 보니까 이런 댐을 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한 요령, 수업노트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학원 다니시는 분도 있고 뭐 안 다니시는 분도 있는데, 어, 기술사 답안 쓸 때 뭐 그림을 잘 그려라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래서 이 시간에는 어, 여러분들이 답안지에다가 그림을 어떻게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것은 이제 순전히 저만의 생각이고, 어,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을 겁니다. 그림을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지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 저는 어, 제 나름의 이야기만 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요 그림은 뭔가 하면은, 어, 락필댐입니다. 락필댐. 정식 명칭은 존형 락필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왜 존이냐? 이 그림을 보시면 존이 여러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하나의 존이 있는데 이것은 점토 코어, 심벽, 차수벽이라고 이야기하고 차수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들어가는 존이 하나 있는데, 자, 이것은 반투수존이라고 이야기하고 필터존이라고 이야기하고, 위에 있는 것을 상류측 필터, 밑에 있는 것을 하류측 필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것은 반투수존이다. 이런 것들은 필터 기능을 하는 거다. 그 다음에 어, 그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있죠. 요게 요거는 뭡니까? 요거는 이 모래자갈로 되어 있습니다. 모래자갈로 되어 있는 거하고 이 옆에 암버력이 들어가는데, 이 모래자갈과 이 암버력의 입도 차이가 크다 보면은 이 모래자갈층이 유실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에 중간층 입도 재료인 트랜지션 존이라고 있습니다. 트랜지션 존. 그래서 이런 트랜지션 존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부분에는 뭡니까? 투수존, 암버력이 들어가고 투수존, 그리고 최종적으로 마지막에는 이렇게 riprap이라 그래서 사속으로 이렇게 붙여주는 이런 그림. 자, 그래서 요건 뭡니까? 이 기초 지반, 요 부분이 기초 지반 상부의 구조이고, 요 기초 지반 하부에는 뭡니까? 이렇게 어, 댐 기초 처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커튼 grouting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blanket and consolidation grouting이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리고 이 암반하고 이 흙의 접촉부에는 컨택 클레이라 그래가지고 암반 접촉부 처리를 하게 되고요. 주로 벤토나이트를 많이 다져줍니다. 요게 존형 rockfill 댐이죠. 자, 이것을 다른 말로 석계댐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석계댐. 자, 그래서 이런 용어들 여러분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석계댐의 신벽, 차수벽, 점토코어. 자, 여기서 다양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다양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는데, 여기서 출제된 문제를 제가 한번 쭉 나열을 해 보겠습니다. 자, 석계댐의 이 신벽 재료의 시공관리, 이렇게 문제가 나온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상류측 필터와 이 하류측 필터의 기능, 이런 거. 그 다음에 어, 락필 댐의 붕괴 방지 대책에 대해서 이런 기초지반 상부의 대책하고 기초지반 하부의 대책. 기초지반 상부의 대책은 뭡니까? 이러한 어떤 재료들을 시공 잘하는 거, 하부는 이런 댐 기초 처리를 잘하는 거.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상부와 하부의 자, 댐 붕괴 방지 대책. 이건 결국 뭔가 하면 piping 방지 대책입니다. 그래서 댐 상부의 piping 방지 대책, 댐 하부의 piping 방지 대책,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온 적이 있고, 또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이런 존형 rockfill 댐하고 여러분들 나중에 공부하시게 되는데 씨에프알디라고 있습니다. 표면 차수벽 석계댐의 차이점 비교하라, 비교 설명하라, 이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blanket grouting 이런 문제가 나온 적도 있고, 커튼 grouting 당연히 나왔고요. 자, 그래서 어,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부분 댐 기초 암반부 처리 이런 것도 문제가 나온 적이 있고, 그래서 이 그림 하나를 두고 보면은 다양한 문제가 출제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그림을 그리는 연습도 엄청 중요하고, 그리는 연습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그림 속에 들어있는 이 내용들이 있죠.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공부하는 게 엄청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내용 아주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런 그림을 가지고 공부를 했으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답안지 쓰실 때 이 그림을 어떻게 그리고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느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어, 설명을 드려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제가 보여드린 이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이것을 답안지에다가 활용을 할 거냐, 요거 한번 설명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이제 학원이나 뭐 여러분들 다른 분들이 공부한 노트라든가 이렇게 들어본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그림을 어떻게 그린다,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오죠. 자, 만약에 답안지가 이렇게 생겼으면은 답안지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생겼죠. 여기에 이제 줄이 이렇게 쳐져 있죠. 스물두 줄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 보통 이렇죠. 뭐 예를 들어서 문, 뭐 답, 그래서 쭉 나가는데 뭐 일, 뭐 이, 삼, 사 하고 여러분들이 그림을 예쁘게 한다고 여기에다가 만약에 뭐 이런 댐 그림을 그린다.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생각을 하시죠. 자, 그래서 그림은 한쪽 빈 공간에다 그리고 나는 많은 내용을 써봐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겠죠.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곳이 있습니다. 학원에서 자, 그림은 이렇게 배치를 하라. 내용 들어가고 다음 그림 있으면 또 이렇게 그림 배치를 하라. 뭐 이런 거, 지그재그 배치를 하라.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기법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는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도 있습니다. 어떤 내용을 적을 때 표를 만드는데, 표를 이렇게 만들고 뭐 구분, 뭐 내용, 비고가 있는데, 어, 심지어는 요 비고 안에다가 요런 그림을 그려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곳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장에 한번 가보십시오. 이 답안 용지가요, 이 가로폭이 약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여기다 대놓고 내용 적고요, 그림 작게 그리고 하는 이런 거, 어, 여러분들 시간이 많을 때 노트 만들 때는 가능합니다, 이게. 그렇지만 막상 시험장에 가시면은 이런 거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런 거 하지 마십시오. 쉽지 않습니다, 이런 거. 자, 그러면은 이 그림의 의미가 뭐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림의 의미. 자, 이 그림은 뭔가 하면 여러분 현장에서 샵 드로잉 있죠. 샵 드로잉의 개념이다. 또는 여러분들 현장에 가시면은 시공할 때 시공 단면도 있죠. 시공 단면도의 그림이다. 시공 상세 도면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그림 그릴 때는 이 그림의 명칭을 뭐 개념도라고 명칭을 붙이셔도 되고, 뭐 모식도라고 명칭을 붙이셔도 되고, 시공 단면도라고 해도 되고, 시공 상세도라고 이름을 붙이셔도 됩니다. 자, 이런 명칭을 붙이시면서 이 그림을 그릴 때 시원하게 그리셔야 됩니다. 아주 크고 시원하게. 자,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이 그림이 댐이면 댐, 옹벽이면 옹벽, 그 모양이 눈에 나타나도록 그리셔야 됩니다. 자, 이를테면은 제가 두 가지 사례를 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댐을 그리는데, 자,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댐을 그리는데 내가 댐을 이렇게 그렸다. 자, 이렇게 댐을 그리는 사람이 있고, 자, 댐을 이렇게 여기 삼 등분 합니다. 요 폭이 삼분의 일씩 합니다. 자, 여기 점토 코어죠. 점토 코어. 여기에 필터, 여기 암부력, 그 다음에 여기 뭐 들어갑니까? 리프랩 사석 들어가고, 이런 그림인데, 자, 이런 그림 대 이런 그림. 자, 답안지에 요런 식으로 의도를 하면은 그림이 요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이런 그림은 댐이 아니죠. 이거 옹벽도 아니고 무슨 댐 이렇게 폭이 좁습니까? 댐 사이트 폭은요 엄청 넓습니다. 이거 엄청 넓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어떤 구백까지 암기하실 필요는 없는데 상당히 폭이 넓고 정상은 아주 폭이 좁습니다. 이렇게 넓게 그려야 됩니다. 자, 이렇게 넓게 그리다 보면은 여러분들 시험장에 가시면 이게 만약에 답안지면은 그림이 이렇게 바깥 외곽선을 이렇게 밖으로 빠져나올 수도 있습니다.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시원하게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다가 자, 일, 뭐 무슨 정의 이 해서 이런 단면도 하고 그림을 이렇게 시원하게 그리고, 자, 이 그림 옆에다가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각종 설명, 뭐 우리가 출판 쪽에서 첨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첨자. 첨자를 달아가지고 상세하게 이 그림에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점토코하면은 뭐 차수벽, 신벽, 불투수존, impervious zone 해서 뭐 투수계수 K 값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이다. 센티미터 per sec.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게 필터 재료, 어? 반투수존, 모래와 자갈로 구성되어 있다. 자, 투수계수 K 값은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정도 된다. 그러면 암부력, 대형의 암계로 한다. 이런 경우는 K 값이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이 승 정도 된다. 그 다음에 양쪽 측면에는 리프랩 사석으로 붙여준다. 그 다음에 이 하부에는 뭡니까? 커튼 그라우팅이 들어간다. 두 줄이 될 수도 있고 세 줄이 될 수도 있고. 커튼 그라우팅 작업할 때 콘크리트를 이렇게 먼저 칩니다. 캡 콘크리트를 친다. 그리고 점토 코어 하부에는 Blanket grouting을 한다. Blanket and consolidation grouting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그림까지 같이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 암반하고 이 점토와의 접속부에는 수밀성이 좋은 벤토나이트로 처리를 한다. 그것을 컨택 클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런 전반적인 그림, 여기 있는 첨자, 자, 이것을 가지고 이제 그려놓고 그 다음에 대해서 여기서 출제된 문제가 있을 겁니다. 어떤 문제가 있으면 이 그림을 보면서 어떻습니까? 그것을 그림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답안지에다가 설명하면 되는 거죠. 특별한 형식 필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이 그림만 잘 그릴 수 있으면은, 그림을 잘 그린다는 이야기는 이 공법이 충분히 이해가 되었을 때 이 그림을 잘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 조형 락필 댐의 구조에 대해서 완벽하게 이해를 하면은 이 그림을 여러분들 암기 안 해도 얼마든지 제가 그리듯이 이렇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이야기는 내가 현장에서 이것을 시공도 할 수 있다, 그 이야기죠. 그러면은 내가 답안지에다가 시공을 하는 거죠. 기술사 답안은 뭡니까? 이 답안 용지에다가 내가 시공을 하는 내용을 쭉 적어주는 것이 기술사 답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그림을 보면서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차근히 기술하시면 됩니다. 특별한 형식 필요 없습니다. 여기다 대놓고 여러분들 이런 거 하려고 덤비면 머리 아픕니다. 이런 거. 요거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런 거 여러분들이 작성하실 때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여러분들 이런 거 이런 거에서 여기 뭐 내용 들어가고요. 이렇게 내용 들어가는 거 있죠. 이런 거. 이건 너무 간략하죠. 너무 간략하게 적으면 채점하시는 분들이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보기는 좋은데 이해가 안 되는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 대놓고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어? 이렇게 해서 모양 내기 하는 거. 뭐 모양 내기 하면은 모양은 좋지만은 오히려 채점하시는 분들이 이 내용들이 뭐라고 적혀져 있는데 잘 이해가 안 되는 수가 있어요. 채점하시는 분들이라고 해서 뭐 다 암기하고 있고 다 완벽하게 알고 있는 이런 거 아닙니다. 그분들이 이해가 돼야 돼요. 자, 이런 그림을 제대로 그려주면 그분들이 이해가 됩니다. 근데 이것은 이해가 안 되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이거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보기는 좋은데 이거 어디에 씁니까? 현장 같은 데서 공사 착공 설명회 할 때, 피피티 자료 만들 때, 현황 설명할 때, 위에 높으신 분이 와서 현장의 개념 설명할 때 쓰는 방법이 이런 것들 아닙니까? 쭉 날아오고 트랜지션이라고 그러죠. 피피티 할 때 막 동그라미가 날아오고 글씨가 날아오고 하는 그 모양 내기 하는 거. 그것은 뭡니까? 어, 현장에서 공사 착공할 때 뭐 착공 설명할 때 브리핑을 한다든가 중간에 뭐 내빈이 오셨을 때 현황 설명을 한다든가 이런 피피티 할 때, 피피티 할 때는 이런 게 아주 모양이 나고 좋은데 기술서 답안으로서는 이게 오히려 채점하시는 분들이 이해가 안 되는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떻습니까? 채점하시는 분들이 완벽하게 이해가 가능합니다. 채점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완벽하게 이 내용을 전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시험의 그 채점 포인트는 어디에 있습니까? 내가 쓴 답이 채점자들이 이해가 돼야 되고 채점자들이 고개를 끄덕끄덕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좋은 점수가 나오는 거죠. 그중 가장 좋은 방법이 이 그림을 완벽하게 그려서 설명하는 방법. 그것이 채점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감명, impression이라고 이야기하죠. 감동을 주어야 됩니다. 아, 이 사람이 공부를 많이 하고 많은 내용을 알고 있구나 하는 감동을 채점위원들한테 주어야만이 좋은 점수가 나옵니다. 이런 모양 내기 잘한다고 좋은 점수 나오는 거 아닙니다. 자, 이런 거 하면은 좋은 점수 나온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그러고 이런 답안 형식 할 때 여기 뭐 꼭 시공 전, 중, 후를 적어야 된다. 그러면은 고득점이 된다. 아니, 합격 겨우 한번 해본 사람이 자기가 고득점 되는 요령을 어떻게 감히 안단 말입니까? 채점하시는 분들은 항상 바뀌고 있고 취향은 항상 달라질 수 있고, 어, 채점하시는 분들의 개성도 늘 다릅니다. 물론 이제 착공 전, 중, 후 맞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시공의 기본 전제 조건은 뭔가 하면은 설계. 설계하기 전에 뭘 합니까? 어떤 그 프로젝트 공사를 하기 위해서 기획을 하죠. 기획을 할 때 기본 조사를 합니다. 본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조사. 그 다음에 설계하죠. 설계는 뭡니까? 어, 기본 설계, 실시 설계. 그 다음에 뭘 하죠? 시공. 자, 시공은 뭡니까? 현장에서 시공 관리, 품질 관리 잘해야 되고, 시공 완료 후에는 뭡니까? 유지 관리 잘해야 된다. 이게 결국은 뭐죠? 라이프 사이클이죠. 라이프 사이클. 건설공사의 라이프 사이클, 조사, 설계, 시공, 유지관리. 그럼 뭡니까? 시공을 중심으로 봤을 때는 착공 전 조사라든가 설계 이야기, 유지관리, 또는 준공 단계에서는 준공 준비, 이런 것들이 시공 후가 되겠죠. 그래서 시공 전, 중, 후 뭐 좋습니다. 이렇게 시공 전, 중, 후로 해도 되고, 조사 설계, 시공, 유지관리 단계의 어떤 유의사항 이렇게 어, 마지막 말미에 이렇게 적어 주셔야 되고, 그러면 상관이 없습니다. 결국은 이 라이프 사이클에 대해서 좀 적어주라 이런 이야기인데 뭐 적어주면 좋겠죠. 그런데 꼭 이거 적어야만이 고득점이 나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자, 이런 거 이야기 하시는 분들 중에 이거 해야만이 고득점이 나오고 저거 하면 고득점이 안 나오고 그런 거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되죠. 저도 그런 이야기 함부로 못 합니다. 단지 이렇게 하면 이해가 잘 될 것이라는 것만 이야기하는 거지, 이렇게 하면 고득점이다 저득점이다 그 함부로 누가 어떻게 이야기를 합니까? 그런 얘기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이야기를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근데 제가 경험상 봤을 때 저한테 강의를 들어가지고 합격하시는 분들 노트 대부분 이런 이야기들을 따라 하신 분들이 상당히 좋은 점수를 받았다 그 말씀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하면은 내가 답안을 쓰기도 좋고 채점하시는 분들이 벌써 처음에 정의 나오고 이 시공 개념을 설명하는 그림이 팍 박혀 있으면은 바로 이해가 되는 거죠. 바로 이해가 되는 겁니다. 굳이 이 그림을 나중에 설명할 이유가 없습니다. 바로 정의나 개요 밑에 이 그림을 바로 박아버리면은 첫 인상이 엄청 좋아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나도 답 쓸 때 편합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내가 이해된 개념대로 적어 내려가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노트 정리하기도 쉽고 답안 쓰기도 쉽고 채점하시는 분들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도 있고 좋은 방법이 아니겠느냐 생각합니다. 자, 요것도 어, 저만의 방법이 있고 또 저 말고 더 좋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모든 방법론에 대해서는 딱 정해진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소화해서 여러분들만의 것으로 만드시는 것이 엄청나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자, 이런 그림을 활용을 하실 때, 이런 그림을 활용을 하실 때 이러한 요령으로 하시면은 아주 좋은 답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그림을 봤을 때 이 그림에서 출제된 문항들이 엄청나게 많더라 하는 거 느끼시고, 요 그림 그리는 연습하시고, 요 그림 그리는 연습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용어들이 하나씩 용어 정의 문제로 나올 소지가 있다 해서 여러분들이 이 그림에 표현된 용어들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이 노트로서 정리를 해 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이제 우리가 어떤 그림을 답안지에 어떻게 활용하느냐, 어떻게 그리느냐 하는 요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요것은 뭐 저만의 방법이고, 어, 제가 저하고 같이 연결이 돼 가지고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이런 요령을 많이 이야기를 해 드립니다. 요 요령은 어떻습니까? 따라하기 쉬운 거 아닙니까? 일. 정의 개요 적고 그림 바로 그리자. 그 대신에 그림 시원시원하게 크게 그리자. 댐은 댐답게 그리고 그 모양이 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비율을 잘 맞춰서 해야 됩니다. 자를 대어 가지고 비율을 맞출 필요는 없지만 어느 정도 감각적으로 저폭이 엄청 넓고 상단 정부는 아주 좁다. 댐이란 것은 이것을 이렇게 아주 어, 댐답게 그려주셔야 되는 거지, 이것을 뭐 옹벽처럼 아주 좁게 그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림은 시원시원하고 실감나게 그려야 좋은 그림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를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시간에는 또 제가 재밌는 소재를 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또 이야기를 한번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